화산엔 온천이 있기 마련이다. 산타로사 데카발 온천에 가보기로 했다. 차로 2시간, 내려서도 한참 걸어야 한다. 그러나 계곡이 아름다워 지루할 틈이 없다. 수초가 많은 것은 물이 따뜻하기 때문이다. 작은 폭포들이 이어지더니 높은 폭포가 가로막는다. 폭포 아래가 온천이다. 온천과 폭포를 함께 즐길 수 있다. 화산이 많은 콜롬비아에서도 폭포와 함께 있는 온천은 이곳뿐이다. 폭포 아래에도 작은 온천이 샘솟는다. 우리나라 약수터 같다.
Estas aguas brotan de la tierra a 70 grados centígrados aproximadamente y se traen por tubería hacia las piscinas y se mezclan con agua fría para que queden aproximadamente con una temperatura de 38 grados centígrados.
온천엔 크기와 깊이가 다른 몇 개의 노천탕이 있다. 며칠 쉬기에 이만큼 좋은 곳도 없어 보인다. 치료를 목적으로 온 사람들도 있다. 소화기와 관절염에 좋단다. 그러나 최고 인기는 역시 피부 미용이다.